사진, 제인. 제인아 1, 2, 3, 4. 5, 다리 아파, 안 아파? 음, 다리 아파. 지금 아빠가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 다리가 아파? 응. 뻥치시네! 아니야, 진짜야. 진짜야? 아, 여기가 아파. 아, 그래. 그럼 내려서 걸어갈까? 내려서 내, 걸어갈까? 내리면더 아플 것 같아. 내리면 더 아플 것 같아? 아빠는 체인이 이렇게 가느라 더 힘든데? 괜찮아? 괜찮아? 아빠는 괜찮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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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주라고. 나는 안 보냐고? 오빠는 찍어주지 말자. 에미야? 이루와 빠이빠. 이루앗. 오빠 좀봐볼래 오빠? 아, 오빠. 봐봐. 아, 오빠. 오빠. 아, 뭐. 오빠! 나는 왜안 싫은가 싶어. 보다. 아, 여기 있잖아, 여기. 싫으면 싫은데. 싫은데, 싫은데 내가 아, 왜 얼마 줄 건데? 아, 안녕해, 이제 안녕. 안녕. 어, 음. 4살 제인이 안녕 <laughs>